자, 봅시다.
출발!
안녕.
안녕.
안녕, 친구들.
<laughs> 오, 우와, 아.
오, 이런 거 좋아해. 아무도 안 만진 거 내가 제일 먼저 만지는 거.
여보, 어떡해.
오.
우와, 어떻게 건너가?
어, 그래도 누군가가 길을 만들어 주셨어요.
<laughs> 제가 먼저 가볼게요.
하지만 저는 길을 만드는 사람이죠.
<laughs> 내리막길로 내려가다가,
무릎 슬라이딩 할 수도 있지만 재밌겠다.
어, 안 돼. 와, 아니, 여기 길 맞아?
응.
길 맞아?
길 맞아. 어, 진짜 잘 가야 돼.
오,
이게 자빠지면은 평생 놀리는 거야.
아, 어, 나오길 잘했다.
응. 음. 일단 사람들의 발자국 위를 걸어.
싫어, 난 없는 곳을 걷겠어.
오, 패스파인더야?
어.
엄청난데? 어지럽게.
<laughs>
가보자. 오,
누가 어떤 부지런한 사람이 벌써 와서 만들었을까? 어, 귀여워. 여보, 진짜 귀엽다. 그치?
되게 잘 만드셨네.
그러니까. 안녕. 내일까지 잘 있으렴.
와,
어, 나 모자 씌워줘.
이리 와봐. 와, 하늘 좀 봐. 하늘 찍어봐. 와,
와, 엄청 많이 온다.
함박눈이에요, 여러분. 추워서 밖에 안 나갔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어요.
와,
안녕.
엄청 추워요.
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입수할래? 입수?
가위바위보.
들어가 빨리.
집에 가자.
입수해.
집에 가자, 여보.
아, 빨리 손이라도 담궈, 물에.
안 돼, 여보.
빨리.
나 손 아파.
야. 오.
담갔지?
아니야, 다시 내가 찍어야 돼.
담갔지? 어!
<laughs>
어! 진짜 차갑다. <laughs>
눈 다리를 만들어주고 있어.
아니, 갑자기 강을 왜 건너? 건너지 마.
재밌잖아.
도전할 필요 없어. 안 돼, 하지 말라고. 가지 마.
Can I try one?
안 돼.
Just one.
너 그러다 빠진다. <laughs> 여보, 그러, 여보 그러다 빠진다고. No! <laughs> 돌아와.
응?
돌아와, 돌아와. 여보, 돌아와요.
어, 저강에서 다시 해봅시다. 여기는 그, 오, 위험해.
네네. 돌아와, 돌아와.
오.
잡아줄까?
아니. 오. 와.
진짜 아무도 안 걸은 길이다.
내가, 내, 나와.
야, <laughs> 같이 좀 걷자.
푸마.
<laughs> 아니, 하마 아니야?
푸마. 야, 푸마야. 내가 편지 써줄게.
아. 아, 여보, 왜 지우냐고. 왜 지워? 여보, 누가 볼까봐?
응. 또 가보자.
아니, 누가 볼까봐 지워?
응, 자.
우와, 소리 담아보자.
이거 털기.
소리, 소리. 손 안 시려워?
근데 몇 번 만지니까 괜찮아.
손 엄청 빨간데? 아우씨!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됐어, 나 집에 갈래. 여보, 그렇게 세게 던지면 <laughs>
아, 너무 재밌다. 즐거워.
즐거워 같은 소리에. 여러분, 눈을 만들어서 던지겠습니다. 여보,
나 지금 너 손에 뭐가 있는지 다 알아.
뭐?
다가오지 마라.
나 여기 돌 넣었다.
나, 나는 짱돌 넣었어. 너 내일 회사 못 갈 수도 있어.
오, 오케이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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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오.
눈 안에 돌을 넣겠습니다. 여보, 이제 가자.
이거 버려.
뭐?
손에 든 거 빨리 내려놔. Hey, drop it.
아니, 여보, 이제 가자, 이제. 너무 춥다.
Drop the gun.
아, 갑자기 몸이 배 아파.
Drop the knife. Drop it.
여보, 갑자기 배 아파.
지금 쏴. 바지 내리고.
아, 배 아파.
Drop it.
아.
All right, you're dead.
여보, 근데 여기 앞에서 눈, 아!
Wow.
여보, 근데 손이 너무 아프다.
여기서 씻어.
여보, 머리 좀 이거 좀 해봐. 손 잡아. 안 나? 강을 왜 건너야 되는데, 우리가.
So you gotta cross the river. Now.
와, 손 너무 차가운데. 여보, 강 건너지 마. 돌아와라. 돌아와. 에휴, 빠져봐야 정신 차리. 거기 왜 울려?
채도네 올라프.
사진 찍어야지.
응.
근데 내가 몸통을 이렇게 크게 만드는 동안 머리가 왜 저렇게 작냐고.
원래 머리 작은 게 좋은 거잖아. 원빈도 머리 작잖아.
안녕.
안녕. 오늘도 재밌게 놀았죠?
예.
저 내일 일을 하러 가야 되니까 저희는 들어갈게요. 여러분, good night. 잘 자요.
안녕. 간식을 사서 돌아갑니다.
채도가 좋아하는 걸 사서 갑니다.